계세요? 계세요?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하얀 선율에 지친 날에는 잊었던 기억들이 피어나네요. 바람에 날려간 나의 노래도 휘파람 소리로 불어보네요.
아, 저 이거 팬분들이 발렌타인데이라고 이거 네, 초콜릿을 어, 술 냄새.
진짜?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네.
어떻게?
어, 질문 몇 가지만 드려도 될까요? 참 괜찮으시다면.
네.
네. 혹시 데뷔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. <laughs> 너무 일찍 물어봤구나. 잠깐만. 제가 이제 어, 여가수 보호 차원에서 조금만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하실 시간 충분히, 충분히 드리고요. <laughs> 네.
네, 괜찮습니다.
네네.
알겠습니다. 네. 저 객원 보컬로 치면 이천오 년도에 객원 보컬을 시작을 했거든요.
아,
그래서 이제 한 십이 년, 십삼 년 차 되는 거고, 만약에 솔로로 치면 아직 십 년이 안 됐어요.
아, 어, 음,
이천구 년도에 데뷔를 했으니까, 어, 구 년 차죠, 솔로로는. 음.
어, 그래도 벌써 십 년 가까이 되셨고, 객원 보컬까지 치시면은, 네, 또 되게 오래 되셨네요.
아, 그쵸. 어떻게 보면.
네네.
음.
이 무대를 하시면서, 어, 뭐, 감회나, 아니, 좋은 점이나 있으시다면은,
음. 어, 일단은 저는 선배들의 곡을 리바이벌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보컬 중에 한 사람이라 어, 올 때마다 제가 느끼는 바가 좀 달라요.
음, 네. 어, 네.
그러니까 마치 어린 왕자 같은 공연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네. 음,
어린 왕자 책은 어렸을 때 읽은 거랑 어른일 때 읽은 거랑 느낌이 다르다고 하잖아요.
네네네. 어, 네.
저한테 다시 부르기는 그런 음, 느낌을 선사해요.
어,
그 가사에 대해서 제가 이해 못했던 것들이 노래하면서 깨달아지고, 그때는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아, 나이가 드니까 이런 해석도 가능하구나 라는 것도 느껴지고, 굳이 편곡을 많이 하지 않아도 그냥 뭐 남자 키가 아닌 여자 키로서 부르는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.
네. 음, 네. 어, 네. 어, 네. 네, 완전 다르죠.
예. 거기에서 오는 또 관객들이 느껴지는 게 무엇일까도 궁금하고, 저도 어, 선배님의 원곡의 느낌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내 느낌을 넣는 게 어떤 건지 그런 것도 좀 알게 되고, 어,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이제 여기 오면 뭔가 선물이 참 많잖아요.
음, 네. 어, <laughs> 네.
네, 초콜릿도 주시고. <laughs>
아, 그런 점에서. 어, 저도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항상 서른쯤에 부를 때마다 이 노래는 저한테 어린 왕자 같은 곡입니다 라는 노래를 하는데, 어, 얘기를 해주셔서 되게 깜짝 놀랐었어요.
음. 아, 음. 근데 김광석 선배님의 노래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.
네.
예, 그 가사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가 그냥 이별이 아니라 그냥 뭐 사람에 대한 애환을 담은 그런 좀 인생에 대한 애환을 담은 내용들이라고 느껴지다 보니까 더 노래 부르면 부를수록 성숙해지고 뭔가 진짜 와인 중에 빈티지 와인 계속 오래오래 두고 마셔야지 더 좋은 그런 노래인 것 같아서 시간이, 시간이 되면 꼭 참여하려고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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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. 음, 네. 어, 비유가 참 좋네. 아, 네네.
음, 음.
네.
네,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 네. 네. 아, 바쁘신데.
아이고, 아닙니다.
네. 네, 맛있게 드시고 쉬세요.
네, 맛있게 먹을게요.
네네.
나 취하면 어떡하지?
<laughs> 네, 적당히 드시, 해장하시고요. <laughs> 네. 네, 쉬세요.